자, 이번 영상은 에테리아리스타트 일, 이 일차 때 조금 궁금해할 만한 것들 위주로 꿀팁들 여러가지 정리해봤습니다. 일단 일 일차 안정도 최대한으로 먹으니까 레벨이 이십일까지 되더라고요. 과금까지 좀 하니까 안정제도 아직 두 개 남아있는데 요거는 내일 쓸 것 같고, 어떻게 이십일 찍었냐면 여기 쇠일 총 출동해서 어, 여기 돌다가 안정제 하나 먹고 여기서 안정도 세 개 먹으니까 이십일 렙까지 되더라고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는 동안 안정도는 거의 다 전초기지에 다 썼습니다. 하이퍼링크의 증명만 깨고 나머지는 전초기지만 썼는데도 아직도 잠재력 재료가 한참 부족하니까 다른 분들도 진화재료 우선으로 파밍하시면 되겠습니다.
今日の私、昨日と 違うでしょ。空気を正すこと が
아직도 한참 많이 필요하죠. 그리고 일 일차 기준으로는 쿠폰이 총 열두 개 나온 것 같더라고요. 제가 아는 걸로는 일단 열두 개인데 아마 이게 전부가 맞을 겁니다. 그래서 혹시 열두 개 입력 안 하신 분들은 입력하셔서 다 받아가시고, 이제 종결 가이드에서 조금 부족했던 컨텐츠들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쇠 드롭, 여기는 쇠, 펫이라고도 할 수 있고 이제 전용 무기라고도 할 수 있는 쉘 파밍하는 곳인데, 아마 여기는 별로 막히신 분들 없으실 거예요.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니코나나까지는 거의 어렵지 않습니다. 샤론부터 약간 기믹을 알아야 되는데 니코나나까지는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냥 클리어하시면 되는데, 혹시 막히셨으면 뭐 막힌 곳 들어가셔서 이 가이드북 모양 클릭하시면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클리어했는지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게 뭐 조합만 보는 게 아니라 템 같은 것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서 막 예를 들어 딜러 보시면서 내 공격력이나 뭐 치명타율보다 혹시 좀 차이가 나는지, 그래서 이 깬 사람들에 비해서 내가 뭐 공격력이 많이 낮으면 이거 장비를 좀 더 강화를 하셔야겠죠. 그런 식으로 장비까지 볼 수 있고, 뭐 여유가 된다면 재생 누르면 리플레이까지 어떻게 깼는지 자세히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게임이 이런 식으로 편의성이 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참고하셔서 클리어하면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추가로 장비 같은 경우는 여기서도 이 가이드북 모양을 누르시면 어떤 템을 추천하는지 뭐 초반, 중반 이렇게 해서 나오거든요.
今日の私、昨日と違うでし ょ。当 ててみて。
이런 것도 후반은 조금 신중하게 봐야 되는 게 조금 틀리거나 뭐 피브이피용이라던가 잘못된 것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후반은 모르겠지만 뭐 초중반 뉴비일 때는 이거 뭐 그대로 따라 해도 전혀 문제 없으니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파트너 추천이 있는데, 아 이거는 어 좀 많이 틀리니까 파트너 추천은 그냥 무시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컨텐츠 진행하다가 막혔을 때 이 가이드북이랑 캐릭터별 가이드, 아이템 어떻게 끼는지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아마 일, 이 일차 때 막히시지는 않을 거예요. 웬만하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 멜트다운 금지구역 같은 경우는 장비, 모듈을 파밍하는 컨텐츠죠. 여기는 어쩌면 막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거 보면서 하시면 되고, 여기 테러마톤 핵심 기믹 하나만 알려드리자면 이 패시브를 보시면 적군이 사망할 때마다 테러마톤이 즉시 행동턴을 획득하거든요.
그래서 한 명이라도 죽으면 계속 연속해서 공격을 하기 때문에 한 명을 안 죽게만 잘 하시면 생각보다 쉽게 클리어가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도 좀 어렵다고 하시면 이 녀석이 팔이 있잖아요.
即戦即 決。
이렇게 본체가 있고 팔이 있는데 원래는 보통은 본체부터 먼저 빠르게 공략을 하는데 아 뭔가 좀 스펙이 부족하다 그럴 때는 이 왼쪽 팔만 먼저 깨고 본체를 공격하는 그런 전략도 있으니까 본체만 먼저 쳤을 때 잘 안되면 한번 왼쪽 팔부터 공략하는 것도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아무튼 테러마톤은 한 명도 안 죽는 거를 좀 신경 쓰시면 되고, 도키도키 같은 경우는 하나만 신경 쓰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몽상가 카즈요 이 친구를 무조건 데려가야 돼요.
わかったよ。
그리고 이 친구한테 잠재력도 저도 아직 좀 덜 찍었는데 요거 삼 스킬을 좀 마스터하는 게 좋고, 몽상가 카즈요만 이렇게 템을 껴주면 어, 위기에서 막히는 일 없으실 겁니다.
うん？学校内で注目 の的 になったのよ。なんだか夢みたい。
나중에는 또 좀 막힐 수도 있는데 아무튼 오늘은 일, 이 차 공략이니까 몽상가 카즈요의 나머지 뭐 딜러 같은 친구들 아이템만 장비만 잘 착용하면 깰 수 있을 거고, 참고로 방금 보셨겠지만 이런 식으로 프리셋 기능이 다 있거든요.
今 日の私、昨日と違うでしょ？風紀を正 すことがよ。
저장하고 불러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몽상가 카즈요 같은 경우 도키도키 외에는 거의 안 쓰이기 때문에 저는 보스 컨텐츠일 때는 클로스한테 이 템을 그대로 옮겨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ほらほら、厳しい顔し ないで。笑って笑って。
이것도 참고하시면 되고, 그 다음 비화조사는 뭐 경험치, 전초기지는 잠재력 재료 파밍하는 곳인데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초기지 제일 많이 파밍하시고, 애니싱크 에코 같은 경우는 어, 일회성 도전 컨텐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私がい れば。
보통 다른 게임들은 보통 탑 형태로 많이 돼 있죠. 탑 등반하듯이 그냥 이렇게 쭉쭉쭉 일회성으로 클리어하면서 보상 얻어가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판타지 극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매칭을 하든 아니면 방을 생성해서 뭐 친구, 길드원이랑 좀 초대를 해서 하든지, 그렇게 두 명이 모여서 둘이서 보스 셋을 잡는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각각 한 명씩 잡고 한 명 보스는 둘이 애니머스를 합쳐서 힘을 합쳐서 잡는 건데, 이게 또 이 보스들마다 기믹이 좀 있거든요. 요거는 아직 자세히는 몰라도 되니까 뭐 다음에 한번 또 판타지 극장 공략 같은 것도 기회가 되면 올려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이런 컨텐츠다라는 것만 이해하시면 되고, 저처럼 에스에스에스를 받으면 좋긴 한데 쉽지 않거든요. 지금 에스에스 받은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거 눌러보시면 점수별로 등급이 나오니까 일단은 최대한 높은 등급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허의 탐색 같은 경우도 이 애니싱크 에코처럼 마치 탑 등반하는 그런 컨텐츠인데, 좀 특이점은 메인 스토리 밀 때처럼 약간 오픈 월드 이동하는 게 있습니다. 그냥 전투만 하는 게 아니라 이동도 하고 상자를 파먹는 그런 요소가 있다는 점 빼고는 뭐 애니싱크 에코처럼 그냥 적들 계속해서 처치하는 컨텐츠인데, 특이점은 이게 주기적으로 초기화가 됩니다. 제가 또 이전 영상에서 매일 안정도 크리스탈로 풀 충전하라고 했던 이유가 이런 거죠.
공허의 탐색이랑 네트워크 소집령 같은 경우 재화 파먹는 컨텐츠인데 보통 한 달 정도 주기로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초기화 되기 전까지 최대한 많은 보상을 먹기 위해서 안정도 계속해서 충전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최소 오십 레벨까지는 꼭 쓰시는 거 추천드리고, 네트워크 소집령도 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재화 파먹는 컨텐츠인데 특이한 점은 속성 제한이 있습니다. 뭐 불속성, 물속성, 빛속성으로만 파티를 짤 수 있다던가 그런 식으로 속성 제한이 있으니까 그 속성 제한이 있다는 것만 일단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한정 이벤트, 여기 있는 컨텐츠들은 주기적으로 바뀌거든요. 근데 한 번 했던 컨텐츠를 영원히 못하는 건 아니고 마방진의 인연이었다가 또 다른 컨텐츠였다가 또 다른 컨텐츠였다가 한 세네 번 주기 돌아가면 다시 또 마방진의 인연으로 옵니다. 이런 식으로 좀 로테이션 되는 컨텐츠들인데, 마방진의 인연 같은 경우는 여기 배치되어 있는 애니머스들을 강화시켜서 더 맛있는 보상을 타먹는 그런 이 카드 배치놀이를 좀 해야 되죠. 그래서 처음 할 때 저도 약간 헷갈렸는데 이 보라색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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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들은 이 애니머스를 직접적으로 강화시켜 주는 거고, 이 약간 빛나는 형광색 있죠? 요거는 애니머스를 강화시키는 게 아니라 이 애니머스를 강화시켜주는 이것들을 강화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래 이게 이 애니머스들 레벨을 일씩 올려주는데 강화를 되면 이 레벨씩 올려줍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혹시 잘 이해 안 되시면 이 말을 듣고 한번 이걸 한두 번 해보시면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게 보상이 다 같은 게 아니거든요. 여기 잘 보시면 여기 코인이 있죠? 그리고 여기는 뽑기권이 있고 크리스탈이 있고, 이런 식으로 애니머스마다 주는 재화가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일 순위로 이 도키도키가 가지고 있는 격자를 최대한 많이 강화를 시켜야 되고, 저는 좀 실패를 했죠. 그리고 뭐 뽑기권이나 크리스탈 이런 거를 위주로 강화를 시켜야 되고, 지금 보시면 여기 코인이나 쇠 강화재료 이런 거는 어차피 파밍하면 되는 거라서 전혀 투자를 하지 않았습니다. 요거 저는 이미 클리어해서 안 보이는데 보드 초기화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격자나 뽑기권 같은 게 없으면 보드 초기화를 해서 격자든 최소 뽑기권이라도 나올 때까지 초기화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쇠 총출동, 이거는 뭐 이렇게 주사위 돌려서 그냥 보상 타먹으면 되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이 눈동자 모양, 이걸 최대한 많이 먹으면 좋고, 이 눈동자에서 마지막에 소원을 빌 수 있거든요. 여기서도 어떤 재화를 얻을지 선택할 수가 있는데, 그때도 노란색 에스에스알 등급 진화재료인 격자 받으시면 되는데, 요거 일곱 개 모으고 바로 소원 비는 게 아니라 일곱 개 모으고 계속 여덟 개, 아홉 개 모으다가 최대한 많이 모았을 때 소원을 비시면 됩니다. 요건 이제 일곱 개 모으고 소원 빌기 하려고 해도 뭐 더 모을 수 있는데 지금 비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기 때문에 그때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협회 컨텐츠인데, 길드전이 있는데 요건 아직 오픈이 안 됐고, 다체 탐사 같은 경우 길드 레이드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길드원이 다 같이 이 웜을 처치하는 건데, 저는 일단은 조금 랭커 길드를 운영 중이라서 첫날부터 첫 번째 가장 쉬운 웜 전부 처치하고 두 번째 웜을 공격하고 있는데, 보통은 이 첫 번째 웜 공격 중이실 거예요.
그래서 무슨 웜을 처치하든지는 중요하지 않고 일단은 이 어시스트 배치로 본인의 가장 센 애니머스들을 배치를 해주면 이렇게 길드원들이 내 애니머스를 사용하고 그러면 나는 또 협회 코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도 마찬가지로 도전으로 가면 빌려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좀 약하더라도 이 어시스트를 잘 빌려서 쓰면 충분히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이렇게 길드원 강한 사람 애니머스를 빌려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템까지 보면서 더 센 거를 고르면 좋겠지만 일단은 뭐 이렇게 성급이랑 레벨 높은 게 뭐 세일 확률이 높겠죠. 지금도 이렇게 육성 예리는 지금 다 팔린 모습인데 아무튼 이렇게 성급 높은 거 위주로 일단은 빌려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일, 이 일차 후기 겸 모든 컨텐츠 소개해드렸고 또 내일이나 모레 정도의 뭐 이, 삼 일차 후기나 그때 또 필요한 공략들, 아마 그때 되면 이 악몽 지옥 난이도 공략법이 필요할 수 있는데 그러면 조금 더 상세하게 이 레이드 위주로 뭐 공략법이라든가 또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에테리아 저와 같이 열심히 하실 분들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